네. 맞다.
각성 열리는 중 케어 안 돼. 아이 미친 새끼.
맞다.
뭔데?
맞아요.
엘라 감아둠.
지연 없어요. 지연 없어요.
각성 깔아놨거든? 이거 꺼지긴 해? 생각해. 암수 가운데 가면 내리시래.
가운데 갈게.
잘 뺐고.
아우.
머리 마지막까지 유지해주고 오면 좋긴 한데 너무 과한 무리 과한 붙어인 것 같긴 해. 어, 과한 붙어인 것 같긴 해.
이건 딜러 절대 못해 그거.
암수 넣어놨어.
확인했어.
지연 안 돼요. 이, 일.
수연 넣어놨어.
썼어.
열두 시 쪽.
지연 없어, 없어, 없어.
수연 있어?
아, 그냥 안 들어가야겠다.
썼다.
암수 낙쿵.
좀 멀어요. 어, 던졌어.
멀어도 그리거든?
안 맞은 것 같아. 가운데로 가자. 카운터 머리 보고.
뒤지게 안 끌려.
<clears throat> 밀리지 않게 조심. 투다 조심해 여기서. 아. 그래서 투다 조심하세요.
머리 확인해.
어 있을 거예요.
누워있어.
얼령.
가운데,
울어라.
건세 바로 깔고.
가운데, 가운데. 저가.
애들 열두 시다.
카운터. 남 저가야. 아, 나 끌어.
졌어.
카운터. 카운터.
졌어.
카운터.
졌어.
남 저가.
벽화.
협카야, 협카, 협카.
이거 힐 드릴 거예요.
그냥 먹, 그냥 먹을게요. 아, 오케이.
아니야. 아, 힐 충분해요. 포션 아껴, 차라리. 수연 써놨어.
난 수영 꺼질 수 있다.
이거 아래긴 해.
아, 나 그래.
암수 에이디에프 깔 거야.
어, 이거 하고.
끝나고.
안 되면 빨리 내려와서 시정 써 그냥.
이런 씨발.
던졌음.
유리.
바닥이요.
아니에요.
대가리 조심.
머리 확인해.
안 되겠다 이거.
야, 걸린다.
풀었어.
누워 있을게.
암수 잠시 잠글 거야.
와, 쉴드 들어갈래도.
그냥 먹었어.
한 번 더.
아 씨발 걸렸다.
가 찾아야 돼.
여섯 시, 여섯 시.
풀정.
불정.
아닌 사람 나가. 머리 위.
아, 육 초 뒤에 각성기 올릴 수 있다.
확인하고. 빨강.
빨강. 안.
오른쪽 나갈게. 오른쪽 나갈게.
아니, 저, 저 각성기 소리 좀.
예, 예, 아, 봤어요, 봤어요. 확인했어.
머리 이제
암수 내리시르 하나 까다시 대각이다.
저거 해야 돼.
던졌어.
왜?
오른쪽이네.
아래로 빼. 턴. 이거 한 이쯤? 한편 주고.
아이씨.
멜 나가 나가 나가.
오.
각성기 감아줄게. 딜할 거면 해.
암수 큰 손님이 깔 거예요.
빠따 빠따.
끝나고. 끝나고.
나 이거 수연 없거든?
수연 써놨거든요. 수연 써놨거든요.
연락 감아둘게. 연락 감았어.
밀었어.
나 투따야.
밀면 돼요. 밀면 돼. 쫄지 마.
머리 돌아.
천백.
격돌.
좋았네, 오케이.
불. 체크.
암수 잠글 거야.
대가리 열두 시.
좋아. 한 명 갔다. 가운데로 와. 바로 쓸게.
아리어.
블레이드 블레이드 오르드.
아. 아리 없거든요.
아리아나는 없다.
괜찮.
밀긴 하겠다.
괜찮.
응.
스킬 좀 아껴봐. 짤딜만 살짝 해오고. 됐다. 이- 이제, 이제 무력대 박아. 이거 다섯 시 쪽 엔딩. 저가.
아, 미친 정파 아니야 이거.
했다.
장판 조심.
터지는 거 봐.
이거 엔딩 랜덤인가?
아니요.
아, 그대로. 똑같이.
그대로. 저거 하고. 좋았어, 잘 됐어.
밀어.
암수.
밀었다. 좋아. 와, 나 영 스택. 개잘 갔다, 이거.
잠깐만요. 어, 옷걸이 암수 하나 털자.
네.
삼 점.
저거요.
저가 확실하게. 머리 도는 거 확인.
워로드.
거기 안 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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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나이스.
빨게요.
영도는
가운데 유지해줘.
거지.
웬만하면. 대가리 봐.
밀어볼게요, 빠르게. 끝나고 암수 이거 네르시에가 던질 거야.
머리 확인, 머리 확인.
나, 나 누워있다. 이거 이후에 던져.
케어 안 돼.
머리, 머리 그대로.
던졌어. 나 다 썼어.
바닥.
음.
후방경면.
어, 케어 되나?
일곱 시야.
오,
칠 수 있어요. 칠 수 있어요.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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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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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쳐야 돼.
아이고.
줄게 한번. 백으로 와.
끝까지, 끝까지. 조심.
끝까지.
머리 돌아가요.
암수 큰돈님.
시간 많거든요.
안전해, 이거. 확실하게 들어가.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씨.
관리.
가운데로.
가운데.
미친놈. 어, 나, 나 무조건 일어났던 것 같은데?
와폴.
반복이야, 반복이야. 계속
머리 반대쪽.
조심, 조심.
패턴 보고 건슬이 암수 마지막 암수 깔 거야.
끌려가는 거.
네.
음, 지금 바로 까줘 이러면?
갈게요.
실패하면 말해.
볼, 퍼펙트.
딱 좋다. 지금 딱 짐이면 좋겠네.
이거 확실하게 사라지면
걸렸다.
나가, 나가, 나가.
안 걸렸지?
그래요.
터져, 터, 터진다, 터진다. 가, 가까이 가지마. 또. 빙고 찾아.
오케이, 오케이. 밀, 밀어?
아홉 줄이다.
어,
밀었어, 밀었어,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스킵하지 말고 다 본다.
그냥.
우리 다 본다.
아, 스킵해, 스킵해, 스킵해야 돼, 이거. 스킵해. 스킵해야지. 이거 꽉 안 찼어, 부정. 게이지 꽉 안 찼어. 절대 못 밀어, 이거.
감자가용.
집중해.
끼면 끼면 되는 거지. 이거 암수 민송님이 패턴 보고 던질 거예요.
네.
네, 깝시다 지금.
길이.
이거 생각하셔야 되는 게 타임 어택 나올 때 아마 메카 만들 수도 있거든요. 수연 됐어. 수연 썼어.
감아주세요.
네, 가봤어. 돌려.
아닌 사람 나가는 거 확인해.
누워있으면 그냥 누워있어.
네.
시정 쓸 생각도 해.
말 아래 있다. 누워있을게요. 가운데 누워있을게요. 오른쪽 가세요. 따라갈게. 멀어다. 나 광시 쓸게. 가만히 있어 그냥. 광시 쓸게. 가만히 있어.
머리 돌려주면 좋아.
이거 그냥 열심히 할게요. 이거 못 돌려 이거.
오케이. 저거 해야 돼.
암수 허그님?
미니. 위쪽으로 잡아, 위쪽으로.
이거 카운터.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으면 못 친다. 찾아가.
나이스.
오케이.
나, 앞에, 앞에, 앞에.
들어갔다.
이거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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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한시로 빼자, 한시로 빼자.
위로 한시 한시 한시.
내가 말했던 생각해. 너무 너무 벽으로 밀지 마. 터졌다.
아, 됐어, 조심.
벽 쳐. 이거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백까지 마.
가도 돼, 이제 가도 돼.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봐.
가운데로.
나오면 암수 금룡표 갈 거예요.
네.
카운터 치고, 좋아.
나왔다. 우리 들로 밀어야 돼. 수연 썼어.
초밥 박았어.
형을 감아줄게. 저한테.
네, 안 일어날게.
머리. 밀긴 했다.
슬슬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 나온 거예요.
생각해봐.
바닥 피하고.
영 점 오 눈가루 완성.
음, 다음 패턴까지 안 가면 민순이 암수.
네?
아래 나왔을지 안 나왔을지 모르겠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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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건 이따 빼요. 암수
안전하게 해봐. 딜 진짜 잘 밀었거든.
아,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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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여기
잘 됐다.
잘했다.
아, 다행이다. 근처.
아, 나이스.
가운데 어서 왔네.
누워있을게.
벽돌.
헐.
들어왔어.
딜해, 딜해, 딜해.
나이스.
좋아요.
원배들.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 알아서 흩어져. 알아서 흩어져.
아, 될것 같아.
어, 번호 신경 쓰지 마. 알아서 흩어져.
야, 먼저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물약 한 번씩 먹어. 여, 여유 있는 사람들은.
셋.
음, 좀만 오른쪽 가주세요.
이거 딜 잘 밀어서 두 번째 스포트라이트 안 보니까 이번 거만 집중해봐.
아야.
저거 마지막.
했어, 했어, 했어.
여기. 아홉 시.
암수 후불님 바로 까주세요.
네.
이거 저가 두 번.
카운터. 아이고, 저.
앞에 나오는 거예요. 앞에 나오는 거야. 앞에 나오는 거야. 앞에 있지 마.
아, 투따예요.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예, 확인했어요. 머리 돌렸어.
뺐어, 뺐어, 뺐어.
멜.
나가자. 한 번 더.
누워있을게.
응, 각성이 있어서 괜찮아. 백광식.
우측 클리어. 대시. 아, 다섯 시로.
어, 밑으로 가면 좋아. 살짝 밑으로 가면 좋아. 어, 밑으로 가면 좋아.
나쁘지 않네.
밑에 안 달 거야.
암수 용포님.
나오겠다.
이거 소감에 가야 돼.
내가, 내가, 다음, 왔음.
처음에 가.
오케이. 옆구리 중간에 가는 거 잊지 마.
피자. 한번.
여러분 각성 저거 하지 말고 그냥 감아줘요 이거.
네.
옆구리.
옆구리.
가. 피자.
아 무조건 밀어. 가자.
와.
좋아요.
포션 먹을게.
먹어. 나 일.
살짝 피 그거 여유 있게 가, 여유 있게.
보지 마.
보지마 보지마.
보지 마, 보지 마.
진행 방향, 진행 방향, 진행 방향, 진행 방향. 아홉 시에
왔어, 왔어, 왔어. 어, 조심, 조심. 시정설 생각, 시정설 생각.
스페 아끼지 말고 시정수 생각해.
패턴 끝나면
일파는 각세 가봐 놨거든?
민숙님 암수 갈 거야.
가운데 광시 가만놨어.
민숙님 암수.
네, 패턴 보고 깔게요.
네.
이거 안 맞으면 레이저 안 나와.
돼.
안 맞으면 레이저 안 나와.
아, 이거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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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빠졌어, 빠졌어.
카운터.
쳤어?
나이스.
무력.
무력화 빡세게 밀어볼게요.
이렇다.
불령 갈 거야.
나 각성기 없어? 이 팟.
이거 시정 많, 많잖아. 시정 쓸 생각 해봐. 아끼지 마.
바닥에 장판 많으면 시정 써.
네, 그대로
이거.
아닌 사람 나가, 아닌 사람 나가, 아닌 사람 나가.
따라갈게. 그냥 가, 가, 가. 따라가, 따라갈게. 그냥 쭉 가.
합쳐야 돼, 합쳐야 돼.
열두 시로 간다 나. 열두 시로 간다.
응, 따라갈게, 따라갈게. 그냥 쭉 가, 쭉 가.
아.
아닌 사람 나가지고.
바로 쭉 밀어 이제 쭉 밀어. 쭉 밀어 이제 쭉 밀어. 쭉 밀어.
좋다.
암수 공룡포.
저거 하고.
바로 가야 돼. 컷신 나와야 돼. 컷신 나와야 돼. 나왔어. 깼어.
오케이, 됐다.
아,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다.
아니, 근데 이렇게
깼다. 깼다.
네, 너무 너무 깰판이다 근데.
아, 근데 패턴도 좋았다.
어, 좋았다.
녹화공만 안 나오긴 했는데.
어, 아 밀어야 되지. 아, 씨, 손 놓고 있어.
안 해도 돼.
안, 안 밀어도 되던데?
해, 해.
안 밀어도 돼, 안
일단 해. 일단 해.
디피에스 올려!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아직 재원이한테 마지막 숙명이 남아있어.
재원이 한 번만 보여줘.
재원이도 마지막 숙명이 남아있어.
머리 튀어.
돈, 돈 입- 입금돼 써서 입금되면 개틀려.
한 번만 보여주라.
한 번만 마지막 줘라.
누구요?
고생하셨어요.
아,
아이고.
네네.
야, 그래도 건우 와서 딱 깨서 다행이다.
아유, 치웠다. 이제 좀 딴 게임 좀 하고 잘 살자, 씨발.
그, 그 뭐야 칼바람
칼바람 했어.
아, 고생 많았어요. 진짜 도와주신 두 분도 고맙고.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좋다.
아, 깼다.
너무 좋다.
겠다.